피해나 피해나. 여러분, 단건차인지 텐젠트라를 타주세요. 비행기 엄청 많대요. 지금 저희 이 자료 있죠? 이 자료 지금 암표가 이백만 원이 넘었대. 거의 이백팔십만 원으로 올라간다고 했나? 겁나 아이돌인가 봐. 사뭇 달라요. 저번에 왔던 콘서트들이랑 분위기가. 지금 미쳤어. 뭐 하나만 해도 다 소리 지르고 난리. 무대가 튀어나와도 소리 질러. 저기 화면이 바뀌어도 소리 질러. 다 난리 난리. 여기 앞에도 자리 싹 깔리고. 사람들 다 울고 난리 났는데요?
三重的字母还在飘着。北京，准备好了吗？北京站，先允许我把衣服穿上。
옷 입지 말래요.
哪有你们这样的？啊！刚开始就让人脱掉，不是我刚刚要脱，实在是这个衣服太重了，它会影响到我后面跳舞，所以我刚刚临场就把它给脱掉了，实在没办法。别着急，别着急，穿一穿，挺贵的，多穿穿。如果一会儿摄像机扫到谁，谁不张嘴，我很尴尬，好吗？别让我尴尬啊！你不会唱，你就张嘴，好吧？来。一曲的歌剑影过。繁花朵朵，别爱人间烟火。哇，你这个是哪个朝代？
此刻让我的眼睛很难受，我想唱首歌。
렌즈를 안 꼈다나 봐.
请将我的眼弯曲，不能再唱了，版权，懂的。OK，有点热。
옷 벗었다고 난리 났어요.
不过我知道，I got you。我再重申一遍啊，我们是个非常正经的演唱会，正规的大型演唱会，不要误会我的动作，那都是舞蹈需求、舞蹈动作，好吗？我看到一个穿金色衣服的、黄色衣服的，算了，太远了，可能你也不知道我在说谁。
서비스 쩔어요.
陪跳，哈，哇哇哇，厉害厉害厉害！You make me skip heartbeat, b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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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t。我们降落浪漫的无人区，把彼此都占据。Got it up and up and down, up and up and down down。厉害厉害厉害！比比比比比上海那个骗我的厉害！
하.
天哪，太夸张了吧！
네.
你也会跳吗？哎，One two three, you make me skip heartbeat, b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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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t. Don't you hear my heartbeat, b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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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t。我们降落浪漫的无人区，把彼此都占据。Got it up and up and down, up and up and down down。呜呜。我们降落浪漫的无人区，把彼此都占据。Got it up and up and down, up and up and down down。失去眼睛却无法靠近的那个人，也等着。
겁나 와라와라 여러분. <laughs> 어, 너무 신기하다. 근데 다 이렇게 루타이에요. 분위기 좋다.
저 여기 왔어요. 六六六。喝一杯哦。
来来来，来，来，
来，어, 짠! 짠 짠 짠! 这是啥吗？
辣子鸡，辣子鸡，鸡块。
啊，鸡啊，음. 야식을 이십만 원 넘게 시키는 사람들이 있다? 여기입니다. <laughs> 토끼머리, 대박. 개구리, 닭발, 샤롱샤, 샤롱샤 엄청 많네. 날씨 좋다. 여러분 어제 제 친구 왔잖아요. 상해에서 샤오바오 같이 콘서트 보고 그랬는데 갑자기 선물 주는 거야. 이거 보이나? 이거 또 막 샤오바오가 엄청 한정판 비싼 거 예쁜 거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다 줬어. 음. <laughs> 학교 끝났어요. 오늘 세 시까지 수업했어. 근데 선물이 도착했어요. 남자친구가 놓고 갔대요. 응. 뭐, 제 사이즈 뭘 구했대요. 일단 봐봐야지. 들어옵니다. 짠. 이거네. 이거 그거. 트래비스 스캇이랑 조던이랑 콜라보한 거 있죠? 이거 올리브에서 진짜 구하기 힘들대. 그리고 엄청 윗돈 거의 뭐 한 팔십만 원, 백만 원? 막 남자 사이즈는 더 윗돈 막 백만 원 넘는, 넘게도 막 거래된다던데. 근데 이거 제 사이즈 구해줬어요, 남친이. 고마워. 자다가 에스케이피 왔어요. 너무 졸렸어, 진짜. 어제 그 유튜브 편집한다고 또 한 세 시인가 네 시에 자가지고. 근데 오늘 또 세 시까지 수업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졸린 거예요. Hello. 晚上好. 지금 옷을 가지고 신발. 어, 여기서? 아. 신발 찾으러 왔습니다. 조다. 뭐 이런 데 가네.
然后您身份证用一下。哎，好的。
오.
那这样好，你接就行。
你好，那我们而且就是情侣情侣鞋子。
对。
오. 오. 두부 먹고 싶어서 시켰고요. 요거 시켰고요. 요거 시켰어요.
不吃米饭吗？
어, 不吃米饭. 드렁드렁 밥 먹다가 이런 게 我也觉得这样。
跟那双差不多呢，就颜色不一样，稍微浅一点，不是深一点。
嗯。
嗯，小锅。
喜喜欢吗？
嗯。
<laughs> 유시한 쭈싱. 우리 화상 있잖아요. 땅콩이. 땅콩이도 사주려고 물어보려고 왔어요. 키즈 있냐고. 너무 귀엽잖아.
都是中签才能买。哦，对，
메이오래. 거시. 학교 가는 게. 아 진짜 그 무질서한 차들 때문에. 오늘 셀프였는데 사 분 늦었어요. 사 분. 티에나. 여러분, 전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중국은 신호위반 그 규율이 없는 건가? 신호위반 하면은 막 걸리고 벌금 물고 이런 게 없나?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신호를 어길 수가 없거든요? 정말 신기한 나라야. 오늘 친구랑 이자카야 갈 거라서 사케 좀 사갈까 봐요. 사케. 사케 어딨나? 사케야. 내 말 들려? 어딨냐? 어이없다. 여기 그래도 그 거지마트거든요? 근데 없어요, 사케가. 중국인들 사케 잘 안 마시나 봐. 하긴 뭐 자기들 술 많으니까. 아니 그 뭐 그 흔한 그 할아버지인가 아빠인가 그거 있죠. 그 사케까지 없어. 신기하다. 그럼 나 뭐 사? 그냥 화이트 와인 사갈까? 진짜 없어요. 지금 몇 바퀴 돌았어. 결국 그냥 와인 사가려고요. 친구가 이거 뭐냐 레드 와인 좋아해서 오늘 이자카야에서 꼬치 먹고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여기 엄청 인기 많아서 예약 꽉 찼대요. 근데 한 시간 후에 오는 그 테이블이 있어가지고 우리 좀 앉게 해준대. <laughs> 마셔보자.
您的酒就不用试了吧？
어?
您的酒就不用试了吧？
아, 不用不用不用. 어, 달아. 어, 어쩜 이렇게 달아?
<laughs> 나 그냥 예뻐서 사온 건데.
생각난다.
와, 미든가 미든가.
어,
이거 그냥 이렇게 한, 한 번에 마셔? 먹어?
물이랑.
아, 진짜? 여기 분위기 짱 좋아요.
너무 좋아.
어, 노래도 좋고 조명도 예쁘고. 아, 이렇게 주면 차라리 여기 와서 이거나 시킬걸.
응. 언니 먼저 골라요.
아, 편집 먼저 골라.
나는 그런 빨간색.
난 이거. 아, 그럼 나도 요런 거.
좋아.
과일 라떼. <laughs> 어때? 칭슈앙해?
마셔볼까요? 이것도 딱하게 마시면 맛있다던데.
맞아, 맞아. 짠.
짠. 괜찮다. 와인이랑 딱 반반 <laughs> 마시면 되겠다.
음. 와인에다 이거 타먹고 싶은 수준이야, 지금.
오, 괜찮은데?
네? 그지? 병의 속은 어이니. 아, 저 사람이 쳐다봐서 창피해. <laughs> 너무 달아서.
당당해져요.
당당하다! 고등어. 진짜 맛있어. <coughs> 한 입 먹어봐.
너무 맛있어. 와, 이거 좀 녹는다.
맛있지? 이분하게 구워.
아, 이거 이분하게 좀.
근데 안 봄. 나 안 봤어.
안 봤어요? 아, 이것도 봐야지.
근데 맛있고 레몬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이 소금도 맛있는 소금 같은데?
짠.
这块比较烫哈。
알았어요. 빠이빠이빠이빠이빠이.
맛있겠다. 먹읍시다.
뒤집었는데요? 이렇게. 맛있다. 아주 정갈한 맛이야.
음.
그리고 알바생이 너무 착해. 그리고 조금 훈훈해. <laughs> 그래서 조심해, 조심해.
<laughs>
고마워요, 谢谢. 이런 거 시켰다고? 우리 가리비 시킨 거 아니야?
그래, 우리 가리비 시켰네. 아이, 한 개 더 올라봐.
그냥 주는 대로 먹자.
그래.
진짜 간을 어떻게 한 거야? 빨리 먹어봐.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아, 표정 보여주고 싶다. <laughs> 맛있다.
음. 이게 닭이라고?
그러니까 음, 간을, 간이 왜 이렇게 좋아? 찌활이라 했잖아, 분명히 찌활.
음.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봐. 이거 어떡해. 와, 대박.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이 사람 회도 잘 썰었네.
반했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반했나요?
아, 이 꼬리가. 어, 맛있겠다, 가리비.
잘 먹은 줄 알았는데.
<laughs> 당장 먹어, 당장.
가리비.
약간 버터리하고 짭조름해가지고.
음.
음. 근데 이거 좀, 조금 먹다 보면 짠데, 그 술이랑 어울린다. 아, 어, 谢谢. 음. 고마워요.
아,
<laughs> 어, 봐. 뭐야. 이거 줬어요.
있어? 일곱 시 넘으니까 사람 꽉 찼어요. 지금 여기서 다 같이 짠하고 골든벨 울리고 싶은 심정. <laughs> 지금 예약자 자리 피해줘야 돼서 빨리 가야 돼. <laughs> 근데 우리 잘 즐겼다. 아니야?
맞아.
가자. 내가 내가 어 어디? 내 과자, 내가 준 과자. 你们都是那个需要那个预定吗？
预定，对对今天全部满了。
아, 오케이, 아, 오케이, 谢谢. 다 예약이 필요하대. 맞아. 현진 봐봐. 지금 씨씨티비 지나고 있어. <laughs> 여기.
어? 바로 앞이네.
어. 썰레통 가서 또 마실 거야. <laughs> 여기는 또 하나의 베이징 핫스팟. <laughs> Hello. 어, 两可以。
两位吗？坐一楼 OK 吗？还是来，我带你过去吧。
근데 他说什么呢？ 어, 이미 바는 못 왔네. 와, 이렇게. 이게 유명해요. 安静一点。
同时来说，我们的酒单不一样，两层不一样酒单。二楼来说，更多的是以水果为主。
啊，水果的。
没有，只有两层。对，所以说二二层会更加的温柔一些，更可以啊。
어, 一楼的那个吧台没有位置。
吧台我帮你看一下。
어, 거기.
想坐吧台是不是？
여기 바타이가 좋은데 바타이 자리 없어서 못 앉았고 일 층 여기 앉았는데 Welcome to
Welcome to.
Hello.
안녕.
Nice to meet you.
<laughs> 아, hi.
你们来自哪里啊？
韩国。
哦，韩国。
小吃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뵙겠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我说的对吗？
好对，好对，好对。
这个是我们的酒单，用紫外线灯一打，会有不一样的效果。
우와.
대박。
대박.
哎，
우와, 대박. <laughs>
哇，你俩待会儿可以啊啪。
아파트, 아, 아파트, 아파트.
哇塞！
哇塞，哇塞。
然后这边有什么需要直接叫我就可以了。
OK，对，他叫基森。
对，他叫 Gary。
哎，yes，够了够了。
yes yes。
啊，谢谢，我们看你一下，我们看你一下。
你们来玩吗？
没有。
旅游。
啊，不行，
我们在北京生活。
啊，生活。Nice。
<laughs> 이걸 켜줘. <laughs>
난 이렇게 하라는데.
이거 켜져.
아, 이거, 아, 이렇게 해서 보이네, 색깔이.
응. 내 말이.
안 튀면 색깔이 없고.
응. 완전 컨셉에 충실했다.
우와, 그니까.
근데 이렇게 해서 무슨 술이 뭐가 좋은지 모, 모르겠어.
술이, 난 술 그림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 <laughs> 내 말이.
공명이 나오네. 귀엽네.
你们喜欢吃鸡米花吗？
아, 시원.
啊，那个韩语炸鸡怎么说？
치킨.
Chicken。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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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네?
왜 포츠코기로 했잖아.
뭐래? 편집 뭐래?
看一下. 에.
운 좋아?
에. 운이 좋네. 오케이.
뭐래? <laughs>
뭔가를 느꼈는데?
아, 베이또. <laughs> 오케이. 편집, 편집 뜯어봐.
我来一下，我来一下。
아, 来下，来来吧。
어허.
뭐래?
한 번 더.
檀木金酒，草本有一点点苦。
응.
OK，请您慢用，特别好喝。
<laughs>
아, 谢谢，特别好喝。
마셔봐. 왜 말을 안 해? 어? <laughs>
아씨. 맛있긴 한데.
맛있긴 한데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맛있긴 해. 근데 그 진내 바가 너무 맛있게 다수를. 그게 너무 그거 그거야. 뭔지 알지?
예.
来，你来的，看这个东西。
이것도 나왔어.
OK，一会儿我送你两个。
왕, 왕차트. <laughs> 왕타트. 가지고 싶어서.
<laughs> 와,
然后摁住十秒钟，摁 住，摁住，对，摁住十秒钟。
십 초, 아, 십 초, 십 초.
一、二、三、
二、三、四、五、六、七、八、九、十。
可以吗？
OK OK，然后
오케이. 우와.
아!
진짜로. 우와.
어머나. 어, 나도 할래. 나도 할래.
哦
우와.
给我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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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OK，
우와.
十五秒，
아쉬워.
十、一、一、二、三。
十五秒，好，OK OK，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어! 너무 이쁘잖아.
哦，
아, 클럽 가야겠다. <laughs> 어, 谢谢.
어. 이렇게 하면 계속 빛나.
<laughs> 우후.
快啊，请你们的。
送给你们
어머나, 天哪, 谢谢.
我们一起
아, 一起吧，一起吧，一起吧。
东北。OK，thank you。我说的对吗？东北，东北，东北。
건배. 谢谢。 하하하하하하하. 오랜만에 여기 왔어요. 아! 아! 랑해, 랑해.
咱有预定吗？
没有。
对，
没有位置。
刚刚满。
와, 天哪. 자리 만들어주셨어요. 여기 오랜만에 왔어요. 진짜 좋아하는 바예요. 너무 행복해. 나 집에 안 갈래.
안 돼요. 내가 먼저 마셔볼게요.
이건, 상, 이건 상큼, 이건 달아.
오케이. 상쾌해!
해장되지, 해장되지.
어!
<laughs> 이건 또 속을 달래줘. 꿀맛 같아, 꿀맛, 꿀맛.
이거? 꿀맛?
<laughs> 아, 표정 보여주고 싶어. 맞지?
꿀맛!
아, 내 말 맞지?
진짜로! 언니 한번 마셔봐요.
난 좋아하는 술이야.
어, 너무 맛있는데?
향도 좋고.
이게 진토닉 맛 향이에요?
아니, 이게 진토닉. 이거는 내가 말리부.
너무 맛있. 유민다.
짠! 아, 부셔. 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래 옆 친구랑 친해졌는데 그 옆옆 친구들까지 다 친해지고 <laughs> 옆에서 자꾸 이거 다 보내주고 난리.
그니까 우리 지금 이거 너무 많이 생겼어.
와!
간치에.
谢谢谢谢또 谢谢.
안 올라가. 아, 냄새, 냄새. 야,
짱 귀여워. 진짜 귀엽. 你你听得懂吗？韩语？你真可爱呀。 옆에서 이거 보내주고 난리. 노래도 너무 좋고 향도 너무 좋고 너무 좋아해요. 이 바 너무 사랑해. 사랑해.